안녕하세요. 송산노인종합복지관에 근무하고 있는 간호사 강연일이라고 합니다. 이번 달 건강강좌는 여름철 건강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햇빛에 장시간 노출되면 체온 조절에 이상이 발생하고 고령자의 경우 체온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일사병, 열사병, 열탈진 등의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강한 햇빛에 노출되지 않도록 꼭 외출 시에는 모자나 양산 등으로 햇빛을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야외 활동을 하다 중간에 시원한 곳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으며 갈증이 나지 않더라도 물을 규칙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만약 두통이나 구통, 어지러움, 설사 등의 증상이 발생하면 빨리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주변의 고령자들을 잘 살피고 관심을 기울여 여름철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휴식입니다. 더위가 심하다고 하더라도 너무 움직이지 않는 것은 고령자의 신체 기능 저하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내 활동을 하면서 충분한 휴식과 회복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적절한 양과 균형 있는 영양식사, 가벼운 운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름철 고령자들이 무리한 활동과 부족한 수면은 오히려 신진대사 이상을 일으켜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해주고 몸을 편안하게 하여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갑작스런 습관의 변화 등은 무리가 갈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철저한 질병관리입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만성질환을 갖고 계실 거예요. 여름, 특히 여름철에는 만성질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평소에 지병이 있었다면 당사자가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 관련 질환 등 고령자에게 많이 발생하는 병에 대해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인병의 경우 평소에 바른 습관과 규칙적인 생활로 관리할 수 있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충분한 진료와 적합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위해 정기적으로 내원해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평소 지병이 있거나 불편함이 있었다면 담당의와 충분한 상담과 진료를 하고 꾸준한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노인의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본인뿐 아니라 주변의 가족들의 관심이 특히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고령자 건강의 핵심은 바로 관리입니다. 여름철 온열 질환뿐만 아니라 각종 퇴행성 질환을 비롯해 통증이라든지 성인병 등을 앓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 자신의 건강 상태를 꾸준히 파악하고 관리하며 생활습관과 활동 범위를 조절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름철 노인의 건강관리로 폭염을 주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폭염은 온열 질환뿐만 아니라 만성질환을 더욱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고혈압입니다. 여름은 보통 혈압이 낮아지는 계절이어서 고혈압 환자에게는 비교적 안심할 수 있는 계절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름철 열대야로 인해 수분이 부족해지거나 냉방기구의 사용은 고혈압 환자의 혈압의 변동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혈압의 변동폭이 커지면 뇌졸중의 발생 위험도 커지는데 실내 온도를 바깥과 오 도 이상 차이나지 않도록 유지하고 냉방기기를 약하게 틀어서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약을 복용하는 고혈압 환자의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한 때입니다. 땀을 흘리면 체내의 수분과 염분이 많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 혈액량이 부족해서 저혈압이 발생하거나 혈액 내에 나트륨이 떨어져 의식을 잃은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때문에 혈압을 먹는 환자의 경우 땀으로 손실되는 만큼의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관절 질환입니다. 여름철 사용하는 난방기기는 여름철 노인의 건강관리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에어컨은 관절 질환자에게 매우 위험합니다. 에어컨의 차가운 냉기에 오랜 시간 노출되면 근육이 경직되고 뼈의 마취를 줄여주는 관절액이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게 됩니다. 평소 관절염과 같은 질환을 앓고 있었다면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바람에 신경 조직의 수축을 촉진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관절의 영향을, 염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기존에 염증이 있거나 관절 질환이 있었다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평소 관절 질환을 앓고 있었다면 여름철 통증이 심해진다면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냉방기기를 사용하되 약하게 사용하고 관절 부위에 담은 담요 등을 덮어 찬 바람을 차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통증이 심하다면 온찜질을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모로 여름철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